안녕하십니까. 통찰음식 성형외과 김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가공첨가물, 식품첨가물이 되겠습니다. 이 식품첨가물을 주제로 삼은 이유는 음식을 먹다 보면 사실 이 가공첨가제가 안 들어가 있는 곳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것을 좀 의식을 하고 드실지 마실지를 결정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주제를 삼아봤습니다. 우리가 편의점에 가보면 요즘은 아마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그 라면 종류도 굉장히 많아졌고요. 밥 종류도 그냥 데워서 먹으면 될 정도로 굉장히 간편해졌고, 여러 가지 채소라든지 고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포장기술, 유통기술 이런 것들이 워낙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보존을 오랫동안 할 수 있고 그냥 쉽게 데워서 먹을 수 있고 이런 게 점점 최근 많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부분에는 어떤 것이 숨어져 있을까요? 그만큼 보존을 잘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화학 첨가제들을 많이 넣었다는 것이겠죠. 이 식품 첨가물, 식품 첨가제가 어떤 이유 때문에 넣게 되는지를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그 감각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각이란 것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감각을 최대한 기업에서는 즐겁게 해줘야지, 쉽게 말하면은 쾌락으로 빠뜨려야지 물건을 구매하려고 뇌에서 작동을 한다. 이걸 심리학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색을 좀 예쁘게 만들려고 식품 첨가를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청각도 사로잡아야 되기 때문에 요즘 말하는 겉바속촉처럼 소리가 바사삭 나도록 하기 위해서 좀 더 그런 첨가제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속을 좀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첨가제를 넣는다든지, 또 후각, 향을 좀 좋게 만들어서 코를 또 사로잡으려고 향에 관련된 향신료나 착향제나 이런 부분을 또 넣게 되고, 감각을 마비시켜서 혀의 끝에 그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각양각종의 소스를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맛을 좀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식품 첨가제를 쓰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기업 입장에서는 한 사람에도 구매를 하기 위해서는 식품 첨가제를 조금만 더 넣으면 더 맛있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유혹에서 벗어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바른 기업을 찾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다. 그리고 이제 촉각, 이 만졌을 때의 느낌, 그리고 씹었을 때의 촉촉한 이 느낌, 오감을 만족시키게 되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죠. 이 맛있으니까 라는 말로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아무리 건강하지 않은 식품이라도 그냥 단지 맛있기 때문에 모든 게 TV에서도 나오고 라디오에서도 나오고 인터넷, 유튜브 이런 곳에 분명히 유해한 식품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토를 달지 않는 거죠. 단 하나 이유는 맛있으니까예요. 결국 이 감각의 쾌락을 모든 거를 즐겁게 해주면은 이 건강에 대한 안정성에 대해서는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는다. 이게 지금 현대사회의 가장 큰 문제점이다. 그것을 만들어낸 것은 식품첨가제가 가장 크고, 그리고 대부분 유통을 하기 위해서는 플라스틱 제품을 많이 씁니다. 비닐 포장지나 플라스틱 제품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오랫동안 음식과 맞닿아 있으면 거기서 환경 호르몬을 자동 우리가 먹을 수밖에 없게 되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라든지 굽는 과정에서 또 다른 환경 호르몬에 노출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식품 첨가제가 어떻게 우리 몸을 나쁘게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식품 첨가제는 대부분 화학 물질로 만들어졌다. 그래서 인공적으로 만드는 게 많고 천연 재료가 많지를 않기 때문에 우리 입으로 들어가면 기본 우리 몸에서는 탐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탐지를 해서 너무 양이 많거나 우리 몸 자체에서 받아들이기 힘들다면 설사를 일으키게 됩니다. 근데 설사를 일으키지 않고 만약에 들어간다면 간에서 분류 작업을 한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분류 작업을 해서 해독을 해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미량의 독소라도 독극물이 있다고 치면 림프로 빼버리고요. 이 림프에서 소변으로 나가도록, 그리고 고체 첨가물은 대변으로 나가도록, 이렇게 간에서 콩팥으로 아니면 장으로 나가도록 유도를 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양은 나가게 되겠지만 매일매일 편의점 음식, 배달 음식, 이런 마트에서 사온 쉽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음식들을 매일 먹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우리 몸에서 이 림프에서 계속 찌꺼기가 쌓이게 됩니다. 림프는 하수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맥은 상수도, 정맥은 중수도, 림프는 이제 하수도가 되는데요. 이 하수도, 우리 몸에 있는 하수도에 계속 찌꺼기가 식품 첨가제에서 계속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만성적으로 림프 오염이 될 수 있다. 그 이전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림프 오염이 계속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되느냐면은 피부가 가렵다든지 코가 가렵다든지 장에서 한 번씩 꾸룩꾸룩 소리 난다든지 아니면 장에서 설사가 난다든지, 여성분 같은 경우는 냉, 그리고 피부에서는 습진, 이렇게 가려움 이런 것들이 점점 심해질 수 있다. 이 모든 것들은 식품 첨가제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그리고 이 식품 첨가제를 계속 10년, 20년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만성 림프 오염 증후군뿐만이 아니라 이 하수도관이 찌꺼기 너무 많아서 결국은 잠을 잘 못 잔다든지 감정의 기복도 심해진다든지 감정이 다운되는 영향을 줘가지고 몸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럼 림프 벽이 점점점 얇아지게 되고 림프의 하수관이 터지게 됩니다. 그 터지던 그것을 림프 누수 증후군이라 하고, 림프 누수 증후군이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자가면역 질환이 되죠. 이 자가면역 질환은 그쪽에 터진 부분이 갑상선이라면 갑상선염, 그 부분이 췌장이라면 이제 당뇨, 그리고 피부 쪽이라면 아토피, 뭐 이런 식으로 점점 심해졌다가 이 림프 누수가 된 부위에 점점 조직을 해하는 것들이 계속 많아지다 보니까 암이 걸리게 되는, 결국은 식품 첨가제가 단순히 처음 먹었을 때는 괜찮지만 결국은 오감을 만족을 하고 그게 오감을 만족하다 보니까 중독으로 빠지고 나중에는 달달한 음식이나 단짠 음식 여러 가지 강한 소스를 점점 넣으면서 우리 몸은 식품 첨가제로 도배가 되듯이 되고, 그것이 결국에는 만성염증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 나중에는 암을 일으킬 수 있다. 그 전에는 식품 첨가제가 뭐 법적 규정 안에서는 괜찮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게 몸에서 쌓여가지고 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아주 무서운 유해물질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밀가루 음식이 나쁘다고 하는 대부분 이유가, 밀가루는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밀은 잘 없고요. 대부분 외국에서 수입을 하게 되고 그 수입하는 과정에서 방부제를 많이 넣게 되겠죠. 그리고 글루텐이라는 단백질에서 알레르기 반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식품 첨가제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우리 몸을 아프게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 식품 첨가제가 어느 만큼 들어가 있는지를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첫 번째는 이 음식을 고르실 때 식품 성분을 잘 보셔야 되겠죠. 내가 잘 모르는 성분이 있다. 특히 그 중에서 그 성분이 마트에서 구매를 할 수 없는 성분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식품 첨가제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외국산이다 라고 하면 최소 방부제는 들어갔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구매를 하려고 하다 보면 사실 구매를 할 수 있는 것이 잘 없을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리 땅에서 나온 농산물을 고르는 것밖에 될 수가 없죠. 결국 야채나 과일 이런 부분에 손이 갈 수밖에 없겠고, 고기 같은 경우도 이미 또 가공이 된 경우도 많고 보존을 위해서도 그렇고 또 색깔 입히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식품 첨가제를 없는 음식을 먹으려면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것이 야채, 현미 이런 자연식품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그것을 바로 바꾸기 쉽지 않다면 차츰차츰 줄이시더라도 내 몸을 위해서는 안 먹는 게 좋겠죠. 그러면 이미 먹었던 식품 첨가제들은 무조건 그대로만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몸에서는 림프 정화 시스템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식품 첨가제가 예를 들어서 잉크라면 이게 우리 몸이죠. 그 몸에 잉크를 계속 부어서 맑은 물이 잉크로 혼탁해졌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잉크를 꺼내야 되겠죠. 잉크가 안 들어오도록 계속 물만, 깨끗한 물만 들어오도록 자연식을 하시고 이 잉크를 빼셔야 되겠죠. 빼는 게 땀으로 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해서 잉크를 계속 바깥으로 빼내셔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래도 남은 잉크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잘 때 멜라토닌이 이런 잉크를 없애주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그럼 이 멜라토닌 언제 나오냐? 아주 깜깜한 암실 같은 곳에서 자야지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휴대폰을 보다가 자면 훨씬 덜 나오게 되고, 그리고 햇빛을 낮에 많이 받느냐, 어느 만큼 노출이 많이 냈느냐에 따라서 세로토닌을 합성을 우리 몸에서 하게 되고, 그 세로토닌이 밤에 멜라토닌으로 바뀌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받는 만큼 푹 잘 수가 있다. 결국 숙면을 취하려면 낮에 그만큼 많이 움직이시고 땀을 내야지 잠을 잘 잘 수 있다. 그러면은 운동을 낮에 하시고 햇빛을 많이 보면 결국 운동에서 땀도 배출해서 잉크도 빼내고 잘 때도 푹 잘 수 있어서 멜라토닌으로 인해서 몸을 정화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시간이 새벽에 자게 되면 그게 그만큼 반감이 되기 때문에 나오는 시간이 거의 밤 11시부터 4시 사이에 일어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결국은 10시나 10시 반 이 정도는 주무셔야지 내가 먹었던 식품 첨가제를 디톡스를 할 수 있는 이런 방향이 된다. 그래서 일찍 자고 매일매일 땀을 내고 그리고 자연식을 하셔서 이런 식품 첨가제를 있었던 것을 좀 제거를 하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계속 또 맛있다고 편의점 음식이라든지 분식이라든지 계속 드시면은 결과적으로 또다시 우리 몸이 혼탁해지기 때문에 이걸 앞으로 어떻게 하실지를 여러분들이 잘 연구를 하셔서 자연식으로 하시는 것이 좀 더 현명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